여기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돈암서원이라고 하는 곳입니다. 서원이 이제 옛날 조선시대 교육기관이었죠. 여기 떠돌이 개인데요. 어느 순간부터 저를 계속 쫓아다녀요. 떠돌이 떠돌이 부르다가 도리가 됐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전생에 이 서원을 지키는 유생이었나 싶은 생각이 어, 들 정도로 아주 재밌는 예, 개인 것 같아요.
어, 유생치고는 너무 깨지셔야죠.
네네.
<laughs>
아예 좀, <laughs> 좀 씻겨줬으면 좋겠어요.
저기서 지금 사는 거예요?
그런 것 같아요. 거기서 왔다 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거 보니까.
어.
그리고 점점 새까매지는 것이 아궁이가 집인 건 확실해요. <laughs> 이 공간은 전사청이라고 그래서 예전에 제사를 준비하기 위한 공간인데요. 요 근처에 여기다가 새끼를 낳은 것 같다고.
이놈이 아주 영특한 게 각 건물마다 이, 이런 아궁이가 있잖아요. 저, 저, 저런 데 다 있어. 있는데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저기는 밤이 닫고서 사람이 없- 없으니까 용케 거기를 찾아서 아주 제대로 잘 찾았어, 지가.
지금 검사했을 때 그렇게 특이하게 어디가 안 좋다든지 이런 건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잘 먹이고 이제 잘 찌워서 달달이 관리를 해주시면서 키우시면 어, 아주 건강한 반려견으로 어, 한 이십 년에서 이십오 년까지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재가 너무 많이 묻어 있어가지고 지금 한 번으로는 안 씻겨요.
얘는 도니, 쟤는 아미.
얘가 돈이?
<laughs> 네. 도니, 도니, 아미.
돈이, 아미.
우연찮게 떠돌이로 만났다가 이제는 저하고 인연이 되었으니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 좋은 분 만날 때까지. 그때까지 건강하게 행복하길만 바란다. <laughs>